1의 자리 숫자와 10의 자리 숫자의 합이 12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자, 처음 자연수, 처음 두 자리 자연수를 물어봤으니까 일단 10의 자리 숫자를 선생님이 10의 자리 숫자를 내가 만약에 x라고 두면 요 10의 자리 숫자를 x라고 두면 1의 자리 숫자는 뭐가 될까? 둘이 더해서 합이 10이니까 1의 자리 숫자는 12-x가 되겠지. 이게 중요하다. 그러면 두 자리 자연수는 그 두 자리 자연수는 이렇게 되겠지. 10의 자리 숫자가 x 더하기 1의 자리 숫자가 12-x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자, 이 자연수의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 자, 10의 자리 숫자가 x, 1의 자리 숫자가 12-x니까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꾸면 10 곱하기 12-x 플러스 x는 처음 수는 얘잖아, 그치? 10x 플러스 12-x 보다 18만큼 크다 이랬단 말이야. 그때 처음 자연수를 물어봤으니까 요 방정식을 해를 구해서 여기 x 대신에 대입하면 되겠지. 이렇게. 자, 일단 계산하면 120 마이너스 10x 플러스 x는 자, 10x 마이너스 x 9x 플러스 12 플러스 18이니까 30 이렇게. 자, 너하고 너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0x x. 자, 우변에 플러스 9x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9x 는 30 써주고, 자, 플러스 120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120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18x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90 이렇게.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18로 나눠주니까 자, 좌변은 x, 우변은 마마 되고, 자, 90을 18로 나누니까 5가 되겠지. 이렇게, 그지? 그 x가 5가 됐으니까 x 대입하면 두 자리 자연수는 10 곱하기 5 더하기 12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서 자, 처음 두 자리 자연수는 57이 되겠다. 이렇게.